안녕하세요. 이종태 행복티비 이종태입니다. 오늘은 미니멀리스트 붓다의 정리법 테가나퇴터 이천십육 년도 출간된 책입니다. 이천오백 년 전 정리의 대가 붓다에게 배우는 비움의 기술, 여행처럼 살자, 휴가를 집으로 떠나지 않아도 여행, 이렇게 세 편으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는데 일 편 여행자처럼 살자는 스트레스 많은 사람 읽으면 좋은 내용들입니다. 너무 많은 물건이 당신을 망친다. 행복은 넘치는 과잉이 아니라 중요한 것에 집중하는 것이다. 너무 많은 소유, 너무 많은 책임, 너무 많은 생각을 버려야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다. 청소하는 비법과 마찬가지로 생각을 비우는 비법도 배우자. 휴가 갔을 때처럼 살아보자. 휴가지에서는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마음 가는 대로 즐겼을 것입니다. 캐리어에 든 물건만으로도 아무 지장 없이 지냈을 것이다. 모든 것이 한눈에 들어오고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는 상태입니다. 호텔방은 소박하지만 밝고 상쾌하죠. 휴가지를 집으로 불러올 수는 없을까? 굳이 낯선 곳까지 가야만 자유롭고 행복하고 편안해질까요? 집에서도 가능합니다. 꼭 필요한 물건과 생각만 멈출 수 있다면, 철저히 비우고 줄이면 휴가가 흡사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미니멀리스트입니다. 작은 집, 단순한 인테리어, 차도 없고 소박하게 살면 됩니다. 집안은 편해야지 일이 태산 같으면 안 됩니다. 운동, 청소, 빨래, 요리, 언제 여유를 부리고 살 수 있겠나. 휴가지처럼 최소한의 속도로 정신적 안정을 취하고 싶었다. 저자는요, 집에 있는 일만 개의 물건을 삼백 개 정도, 정도로 줄였답니다. 붓다의 가장 큰 관심은요, 고통으로부터의 해방이었습니다. 우리 모두의 바람도 행복하고 충만한 삶이죠. 버리고 정리할 수 있다면 삶의 에너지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모으고 살아두는, 쌓아두는 이유는요, 생존을 위한 타고난 습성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니멀리스트가 되는 것도 어렵고 유지도 더 어렵습니다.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대단히 많습니다. 소유와 부를 동일시하는 사람도 있고요. 존재는 소유와 하등 상관이 없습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물건이 우리의 정체성을 결정하지 않습니다. 이걸 알아야 좀 부족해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비우려면 먼저 집착의 원인을 알아야 합니다. 가진 것이 많으면 걱정도 많고요. 필요한 게 적을수록 행복이 커진다. 오래가는 행복은 명품 옷이나 승진을 통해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아이러니하게 이 모든 소비 물건을 내던질 때 비로소 행복과 가꾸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고통은 어디에서 오는가? 우리는 항상 불평, 불만을 입에 달고 삽니다. 싱글이면 결혼을 하고 싶고 결혼하면 파트너 때문에 힘듭니다. 일만 할 수 있어도 이 안에 있겠다고 했다가 구하면은요, 못 살겠다고 하죠. 하지만 행복을 가로막는 영원한 그 불만의 원인을요, 우리는 정확하게 모릅니다. 행복해도 오래 붙들지 못하죠. 행복은 무상하여 모래처럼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갑니다. 마음이 강팍하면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습니다. 갈망하는 것이 끝이 없으면 늘 실망, 늘 절망, 맹목적이 됩니다. 불교에서요, 이 불만을 세 가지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탐욕, 화, 어리석음, 이것을 탐진치라고 이야기합니다. 깨지지 않는 금강경에 보면 탐진치 말이 나오는데요. 탐심, 끊임없이 움직이는 욕심이고요. 진심, 자꾸 나무란 성냄으로 뒤끝을 말합니다. 치심, 만족 못하는 마음, 만족해도 변덕스러운 것을 말합니다. 마음에 탐진치에 머물러 있으면 행복해질 수 없다. 욕심, 성냄, 어리석음과 미움, 화, 사리분별이 불가하기 때문이다. 탐진치를 해결해야 한결 마음, 항심을 얻을 수 있다. 김원수 금강경 생활 속의 응용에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마음을 비운 자, 심령이 가난한 사람입니다. 마음 가난은요, 내세울 내가 없는 무아인 상태를 말하고, 무아의 상태에 도달한 사람은 복이 있도다 라는 말입니다. 진정 복을 받을 수 있는 자는 마음이 비어있는 사람입니다. 중국 성경에 가난한 마음을 헛심이라 표현합니다. 즉 비우는 마음이죠. 김용옥의 도올의 금강경 강의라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스트레스는 여유를 앗아간다. 비우기가 힘든 것은 방어기제가 본능적으로 반응하기 때문이다. 현재를 만족해도 변화가 두려워 기존의 것에 집착한다. 변화는 안전지대를 떠나야 가능합니다. 비우기란 포기가 아니고 발전이다. 틈틈이 비우고 버려야 인생의 걸림돌이 줄어듭니다. 시야가 탁 트이고 정말 중요한 것이 눈에 들어옵니다. 살아가는데 굳이 대단한 것, 큰 선물, 큰 이벤트는 꼭 필요하지 않습니다. 빡빡한 일정에 쫓겨 정작 소중한 것을 놓치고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집은 영혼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우리는 생긴 대로 삽니다. 그럼 당신의 집은 어떻게 생겼습니까? 대충 짐작으로. 당신이 가진 물건이 몇 개나 됩니까? 못 찾는 물건이 없습니까? 창고에 뭐가 있습니까? 물건을 사두는 것은 건강에도 해롭기에 정리해야 됩니다.
무엇을 버릴지 고민이라면 이렇게 물어보세요. 첫째, 내일 여행 간다면 무엇을 가지고 갈까? 두 번째, 방 하나 있는 집에 이사 간다면 무엇을 가지고 갈까? 세 번째, 지금 화재 경보기 울린다면 무엇을 챙겨 나갈까? 비우기의 비결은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것입니다. 미니멀리스트 붓다의 정리법, 비우기 원칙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첫 번째다. 과거의 것을 지고서 어떻게 새 것을 받아들이겠는가? 비우면 양손이 자유롭습니다. 여행지 호텔을 생각해보라. 버리지 못하는 것은 집착 때문이다. 이천오백 년 전 정리의 대가 붓다에게 배우는 비움의 기술 일 편, 여행 갔을 때나 휴가 갔을 때처럼 살아보자는 내용이었습니다. 계속되는 이 편에서는요, 비우기와 정리의 비법을 소개합니다. 오늘 이, 이 내용을 보시고 새로운 내용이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